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발리의 무슬림입니다. 발리의 무슬림. 요즘에 좀 시끄럽잖아요. 중국은 중국 내에 있는 모스크들의 돔 형태의 지붕이나 이런 걸 다 뽑아버리고 있다고 하고, 그리고 프랑스는 지금 테러가 한창 있는 중이고, 막 대통령들끼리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고, 무슬림을 폄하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좀 시끄러워서 겸사겸사 제가 발리에 올 때 왜 왔는지, 왜 발리로 왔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블로그에 쓴 적이 있어요. 많이 썼고 이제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블로그는 유튜브보다는 훨씬 훨씬 컸으니까요. 그래서 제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 발리에 올 때 이 동남아에 있는 나라들을 두고 고민을 했을 때 제가 발리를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제가 이 어디로 갈까를 선택할 때 고민했던 요소들이, 첫 번째가 무슬림 국가가 아닌 곳이었어요. 자, 그러면 빠져야 되는 나라들이 손에 꼽힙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정치 상황이 불안정하지 않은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태국 같은 경우, 태국은 이 저기가 되게 많잖아요, 쿠데타가. 그래서 실제로 그게 얼마나 안전하고 안전하지 않은지는 잘 모르지만 그 두 가지를 꼽았고, 그 다음에 공산국가가 아닌 나라였어요. 제가 중국에 살았었기 때문에 공산국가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공산국가를 빼는 거였어요. 그러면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일단 빠지고요. 그렇게 하고 나면 필리핀하고, 기껏해야 필리핀하고 인도네시아 남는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인도네시아의 비무슬림 지역, 그래서 발리를 고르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발리에 온 이유 중에 하나는 비무슬림 지역인데, 막상 와보니까 어떠냐. 발리는요, 무슬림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이게 함정이 있어요. 뭐가 함정이냐면, 이 인도네시아 통계청에서 나오는 통계들이나 국제적으로 나와 있는 통계들을 보면 발리의 대부분의 인구는 힌두를 믿습니다. 맞죠? 그런데 문제는 그게 일종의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자면 주민등록상의 거주지가 있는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근데 현실은 어떠냐? 발리에서 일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일하면서 거주지를 발리로 옮기지 않은 채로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발리에서 일을 하면서 명절 때만 자기네 섬에 가요. 그렇지만 그 사람은 거주지가 자기네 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발리에 굉장히 많은 사람 중에 그 출신 지역 중에 많은 게 동부 자바거든요. 동부 자바, 뭐 바뉴왕이 같은 지역, 수라바야, 뭐 이쪽 지역, 그쪽 지역에 되게 많이 와 있어요. 아니면 뭐 자와뜨ng아 쪽에서 많이 와 있는데, 이 자와뜨ng아나 자와티무르에서 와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여기서 일하고, 그리고 명절 때나 중요할 때 이제 자기네 고향으로 갑니다. 이 사람들이 다 이 발리에서 일하고 있고 발리에서 맨날 먹고 자고 하고 있지만 여기 통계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훨씬 많은 무슬림들 혹은 크리스찬들이 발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발리도 이제 좀 이제 살아보시면 모스크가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선 마스짓이라고 부르는데 마스짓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주거지를 고를 때 주변에 이제 소음이나 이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 예민하신 분들, 그리고 종교에 대한 이해가 좀 약하신 분들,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뭐 무슬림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알고 있지 못하니까 모르면 약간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주거지를 고를 때 주변에 마스짓이 없는 데를 찾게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이제 공공시설, 뭐 예를 들면 관공서나 아니면 다중이용시설, 쇼핑몰 이런 데 가시면 이 마스짓은 모스크라고 해서 굉장히 큰 거고, 하루에 5번 예배를 볼 수 있게 기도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무샬라라고도 하고 무숄라라고도 하는데, 이 무숄라가 여기저기 되게 많이 있어요. 거의 쇼핑몰 같은 경우는 층마다 있습니다. 층마다. 화장실 옆에 스태프들이 다니는 통로나 이런 쪽에 보시면 뭐 이제 발 씻는 곳과 함께 같이 무숄라가 있어요. 그리고 관공서에 가도 있고요. 어딜 가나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무슬림들이 되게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발리에 있는 무슬림들이나 인도네시아에 있는 무슬림들은 어떠냐? 사실 도시에 가면 뭐 덴파사르도 도시긴 하지만 이 덴파사르보다 더 큰 자카르타나 수라바야 같은 데 가시면 무슬림 여성들이 히잡도 안 쓰고 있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은 무슬림들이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중동에 있는 강성 국가들과는 좀 달라요. 물론 인도네시아 안에도 수마트라에 있는 아체 같은 경우 뭐 그런 데는 좀 강하죠. 뭐 매질도 하고 법보다 이 종교 재판이 훨씬 더 강력한 뭐 어떤 영향을 끼치기도 하고 종교 지도자들이 큰 영향을 끼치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발리 같은 경우는 무슬림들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까지 강성도 아닐 뿐더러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두려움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무슬림들을 걱정할 필요는 없는 수준이에요. 저희 집에서 일했던 셰프 중에는 돼지고기를 먹는 무슬림도 있었어요. 셰프니까 일지도 모르겠지만 셰프라는 이유로일 수도 있고 자기가 셰프로서의 욕심이 있어서 다양한 메뉴를 하기 위해서일 수도 있지만 무슬림인데 그런 친구도 있었고, 지금 저희 회사에서는 무슬림이 한 번도 없었던 적이 없고, 저희 뭐 housekeeper 같은 경우는 언제나 무슬림이었고, 그런데 이 친구들이 주로 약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르바란이라는 이 르바란 시기, 라마단 시기, 그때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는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금요일날 주마탄이라고 해서 금요일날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보통 점심시간에 있는데, 근데 이것도 굉장히 예민하게 지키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근무했던 무슬림들 같은 경우는 뭐 한 30분 정도 점심시간을 더 달라고 하는 직원들이 있기는 했지만, 제가 일하면서 업무에 지장이 있었던 적이 없었어요. 그 무슬림이라는 이유로 업무에 지장이 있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걱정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무슬림들하고 좀 이제 우리가 생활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전혀 없지는 않은데, 제일 중요한 건 무슬림이나 이슬람을 깔보거나 욕하거나 그들의 어떤 경전인 코란이죠. 코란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깔보지 않는 거예요. 그냥 무심결에라도 테러리스트하고 연관 이런 것도 하시면 안 되고, 일단 무조건 존중이 기본입니다. 존중이 기본이고, 르바란이라고 하는 시기가 오면 그들의 어떤 금식 같은 경우도 당연히 존중해 주시는 게 좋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랑 무슬림이랑 관계를 맺었는데 내가 실수할까봐 걱정되면 내가 무슬림이나 너희들의 문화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는 게 없다는 걸 충분히 인지를 먼저 시켜주셔야 문제의 소지가 덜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일하면서 무슬림이라고 해서 사람을 안 뽑거나 무슬림이라고 해서 뭐 마이너스 점수를 주거나 이런 건 없고 전혀 없고요. 오히려 이 백업을 해야 되는 어떤 직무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제가 이제 식당을 운영을 한다 그러면 웨이터 웨이트리스들이 홀을 봐야 되잖아요. 거기에는 무슬림과 힌두와 크리스찬을 가능하면 좀 섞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야지 뭐랄까 무슬림들이 휴일 때 발리 이 힌두들이 안 쉬고 이런 걸 조절할 수 있거든요. 로테이션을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같은 직무에는 다양한 종교가 있는 편이 이 일을 하는 사장 입장에서는, 대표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그래야지 섞이지 않으니까. 발리 같은 경우 특이하게 우선 발리 자체 캘린더가 210일이거든요. 그러니까 1년에 사실 새해가 두 번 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명절도 자주 돌아오고 쉬는 날이 많아요. 그렇게 쉬는 날이 많은데 무슬림일 때도 당연히 쉽니다. 무슬림 명절 때도 당연히 쉬어요. 국경일이 아니어도 무슬림의 중요한 날들은 쉬어야 되고, 그게 직원들이 쉬는 날이니까, 만약에 직원들의 대다수나 혹은 절반이 무슬림이라면 그때 쉬겠죠. 그럼 그때 비무슬림만으로 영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안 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관공서를 상대로 일하는 경우는 관공서 무조건 쉬거든요. 관공서는 힌두 명절일 때 힌두에 관련된 날일 때 쉬고, 크리스찬과 관련된 날일 때 또 쉬고, 무슬림과 관련된 날일 때도 또 쉬어요. 계속 쉬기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쉬는데 그나마도 자기 종교가 아닐 때는 나와서 일을 할래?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힌두 명절 때 무슬림 보고 뭐 이렇게 백업을 해라 라고 할 수 있고, 무슬림인 직원에게 반대로 이제 크리스마스 때 힌두 직원들이 백업을 할 수 있는 거죠. 인도네시아 생활을 하실 분들은 무슬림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다시, 만약에 조금 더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발리로 오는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하니까요. 발리로 오시는 분들이, 인도네시아 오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죠. 왜냐면 인도네시아는 무슬림이 대다수인 지역이니까. 근데 발리로 올 때는 저처럼 무슬림 지역이 아닌 곳을 찾아오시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사실 무슬림에 대한 약간 안 좋은 선입견이나 그런 걸 가지고 계실 수 있는데, 버리시고 공부를 조금 하셔서, 그리고 실제로 와서 많은 무슬림들을 접해 보시고 그런 부정적인 것들을 버리시는 게 발리에서 지내시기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리의 무슬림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다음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